네네.
자, 바로 다음 질문 갑니다. 네, 어떤 질문인가요?
그 이제 이게 좀 제가 제일 크다고 생각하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이제 아셀이가 아들이잖아요.
음, 네. 네.
그래서 둘째를
아하, 벌써 둘째 고민 시작됐네요.
예 저는 따 딸이 꼭 있었으면 좋겠거든요. 그래서 혹시 딸 가지신 분들인 에게 딸을 어떻게 하면 낳을 수 있는지 뭐 그러니까요.
예. 네. 아, 요 지금 십구 금이라 요 낮방송이 저희가 풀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, 네.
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을 많이 했는데
어떤 청취자 여러분들의 그런 개인적인 경험, 이게 뭐 백 퍼센트 의학적으로 검증은 안 되겠지만, 여러분들의 어떤 경험을 총동원해서 비법을 한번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 그런 건 예. 그리고 그 터울도 좀 궁금해요. 혹시 몇 네 몇 년 뒤에 다시 낳는 게
아, 몇 살 터울이 좋은지, 예, 여러분의 경험 한번 나눠주세요. 네. 자, 서미근 씨가 한동안 아빠는 고기만, 아내는 반대로, 아, 한동안 아빠는 채소, 아내는 반대로 고기 먹는 비법을 추천해 주셨고요. 팔, 사구팔이 님 초저녁 추천해 주셨습니다. 박진효 씨는, 어, 술을 추천해 주셨고요.
<laughs>
연년생은 다들 좀 힘들다는 반응이네요. 지금 가지면 연년생 아니에요?
네. 맞아요.
그쵸? 네.
그래도 저희 입장은 또 고생 이왕 어릴 때 인제 고생을 하니까 빨리 그냥 둘째까지 키워 놓고
음, 네. 역시나 두 가지 선택입니다. 폭풍처럼 몇 년을 고생하느냐, 아니면 좀 쉬엄쉬엄 하면서 아이에게도 동생 볼, 네, 그런 기회를 주느냐.
<laughs> 네.
아직, 아, 젊으니까, 네, 천천히 해보는 것도, 어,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
예.
이삼사이 님이 대낮에 부끄럽지만 아침 해의 기운을 받으면 딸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 덕에 한 방에 딸 낳은 집 여러 봤어요.
아 예.
라고 꿀팁을 주셨네요.
<laughs>
네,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여러분의 꿀팁 소개해드리고요.
네 감사합니다. 예.
꿀팁 주신 분들께도 바나나 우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